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양서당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감상하는 고문진보, 이 시간에는 장재의 작품 동명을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명에 이어서 동명입니다. 이 글의 원제는 편우인데요. 말과 행동은 장난으로라도 함부로 해서는 안되고 삼가해야 함을 강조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꼭 읽고 마음에 새겨야 할 글인 걸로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동명 장재. 희연은 출어사야요 희동은 자그모야라. 바르성하며 견호사지언을 위비기심이면 불명야요 욕인무기의면 불능야니라. 과은은 비심야요 과동은 비성야라. 실어성하며 무미기사체언을 위기당연이면 자무야요 욕타인기종이면 무인야니라. 혹자위 출어심자를 기구위기하고 실어사자를 자무위기성하야 부지객이 출려자하고 반귀국이 불철여자하야 장호차수비하니 부지숙시멍고. 네, 이 글을 지은 장재는 북송시대의 문장가로서 그리고 이학가로서 자는 좌우이고 왕안석의 신법에 반대하여 벼슬에서 물러나 횡거에 살면서 평생을 후학 양성에 휩쓸었으므로 횡거 선생이라고도 불렀습니다. 동명 장재입니다. 희어는 희롱하면서 하는 말입니다. 장난으로 하는 말은 생각에서 나온 것이고, 장난으로 한 행동은 또 마음속에 계책에서 나온 것입니다. 말소리로 나타내고 사지의 움직임으로 드러났는데도 자기의 본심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고 말한다면 이는 사리에 어긋난 것입니다. 이렇게 하고서 남이 자기에게 의혹을 갖지 않게 하고자 한다면 이는 불가능합니다. 잘못된 말은 마음의 본연의 모습이 아니고 잘못된 행동은 진실한 마음을 드러낸 것이 아닙니다. 말에서 실수를 하고 사지의 움직임을 그릇되게 하고서도 자기는 마땅히 그렇게 해야 한다고 여긴다면 이는 자신을 속이는 것이고 타인이 그러한 자기를 따르게 하고자 한다면 이는 남을 속이는 것입니다. 혹시 마음에서 나온 것을 자기가 장난으로 한 것으로 허물을 돌리고 생각을 잘못하고서 자신은 진심을 다한 것이라고 스스로를 속일 생각을 한다면 이는 너에게서 나온 것을 경계할 줄 모르고 도리어 그 허물을 너에게서 나오지 않은 것에 돌리는 것이어서 오만을 자라게 하고 그릇된 행동을 이루게 하는 것이니 지혜롭지 못함이 누가 이보다 심할 수 있는지 알 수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말 또는 행동 잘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서로가 조심해야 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참 마음대로 안 되는 게 말은 쉽지만은 실제로 실천하긴 참으로 어려운 것이 말과 행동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말, 행동 조심하십시다. 다음 시간 만나 뵙도록. 다음 시간은 극기명 마지막 시간, 아니 고문진보로서는 마지막 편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만날 때까지 건강하십시오.